말씀 찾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스바냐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스바냐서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랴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땅 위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들 위에 손을 펴서 남아있는 바알을 그곳에 멸절하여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여 멸절하며 또 지붕에서 하늘의 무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아멘. 오늘 선포하고자 하는 말씀은 남은 자라는 말씀으로 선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스바냐서의 분위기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사실상 확정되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스바냐서에서 심판이 확정되었다라고 직접적으로 한 문장으로 말하지는 않지만 결론부에서 이야기하는 회복이 바로 그 증거가 됩니다. 그 회복은 반드시 심판을 경험한 후에 일어날 것임을 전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남유다가 이제 와서 무엇을 하든 이 심판 자체는 피할 수 없는 기정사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상황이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된 걸까요? 스바냐서가 쓰여진 시기는 요시야 왕이 다스리던 때였습니다. 요시야 왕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위대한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왕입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이 스바냐서가 요시야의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에 쓰여졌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죄악들이 바로 요시야가 개혁을 통해서 없애버리려 했던 우상숭배와 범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이 책이 이제 곧 종교개혁이 필요하다고 외치는 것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스바냐서의 핵심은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바냐서의 심판은 이미 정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즉 앞으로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킨다 할지라도 그 심판 자체를 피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종교개혁이라는 영적 부흥으로도 막을 수 없을 만큼 남유다의 타락은 너무나 깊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적하시는 문제는 단순히 우상을 섬겼다는 것 그 이상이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이 그 핵심을 정확히 짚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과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들을 멸절하리라. 겉모습은 분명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입니다. 그런데 정작 삶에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먼저 찾고 의지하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혹시 하나님 도와주세요라는 기도가 우리의 마지막 선택지가 된 적은 없습니까? 나의 힘과 세상의 방법을 다 써보고 나서야 마지못해 하나님을 찾고 있지는 않았는지를 스스로 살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세벨의 남편인 아합 왕이 그랬습니다. 극심한 가뭄으로 나라가 망하기 직전인 상황에서도 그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대신 바알 선지자들을 찾아갔죠. 왜 그랬을까요? 바알이 농사를 주관하는 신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풍요를 위해 바알을 찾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삶의 안정을 위해서 하나님보다 통장 잔고를 먼저 확인하지는 않았습니까? 미래의 불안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 세상의 방법을 먼저 찾아보지 않았습니까? 자녀의 성공을 위해서 주일 예배보다 유명 학원의 스케줄을 더 중요하게 여겨지, 여기시지는 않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우리의 모습에 분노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남유다는 회생이 불가능한 상태에 빠져버렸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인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지만 실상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을 확정하신 것입니다. 이 심판이 말고는 유다를 돌이킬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심판을 통해서 모두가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수많은 사람이 목숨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혹독한 심판을 통과하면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 그들은 다시 하나님과의 언약관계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이들을 남은 자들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과 배도가 가득한 시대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이어가는 소수의 무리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스바냐서는 단순히 종교개혁을 요구하는 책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갈 남은 자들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쓰여진 책인 것입니다. 죄악이 가득하여 심판은 확정되었다. 그러나 절망하지 마라. 나는 이 심판을 넘어서 신실한 나의 백성, 남은 자들을 통해 반드시 나의 구원의 역사를 이어갈 것이다. 이것이 바로 스바냐서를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사실 이 남은 자들은 스바냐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노아의 시대를 보십시오. 온 세상이 재앙으로 가득했을 때 노아, 노아와 그의 가족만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들이 바로 첫 남은 자였습니다. 엘리야 시대는 어땠습니까? 모두가 바알에게 무릎 꿇었다고 엘리야가 탄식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내가 남겨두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신실한 믿음의 계보는 끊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심판의 시대를 살아가는 남은 자인 우리들은 어떻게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레미야와 에스겔 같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새 언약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모습은 마치 왕이 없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사사시대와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새 언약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새 언약이 무엇을 요구하는지 잘 모른 채 자기 생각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새 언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조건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단순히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에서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넘어서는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내 경험과 감정이 뭐라고 속삭이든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입니다. 그 말씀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는 데까지 이르는 믿음, 그것이 성경이 요구하는 진짜 믿음인 것입니다. 내 생각과 감정이 아무리 너는 실패자야 속삭일 때도 아니다, 하나님은 나를 새로운 피조물이요 의인으로 하셨다라고 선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 눈앞의 현실이 아무리 절망적이라도 아니다, 하나님은 나를 자녀 삼으셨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말하는 것이 성경이 요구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사실을 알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판단하기로 결단할 때 새 언약은 우리에게 놀라운 것들을 약속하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우리가 믿기만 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돌같은, 돌같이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내 믿음으로는 절대 변화할 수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새 언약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약속을 무시한 채 여전히 자기 소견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심판의 급류에 휩쓸려 떠내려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미 정해졌습니다. 이 심판이 지나가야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바로 그 심판의 때를 살아갈 우리에게는 어쩌면 이전보다 신앙을 지키는 것이 훨씬 더 힘든 시기가 될지 모릅니다. 바로 이러할 때 우리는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언약관계 안에 굳게 서기 위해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남은 자는 언약 안에 있는 자들만이 가질 수 있는 영광스러운 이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번 한 주간 말씀대로 말해 보시길 바랍니다. 걱정과 두려움이 밀려올 때 그 감정에 빠져들기 전에 말씀을 선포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과 기준, 기준으로 삼는 이 작은 연습이 우리, 우리를 이 시대의 남은 자로서 굳건히 세워줄 것입니다. 마지막 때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맺은 새 언약 안에 거하며 복음의 능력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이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말함으로써 우리가 진짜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남은 자로서 세상이 모두가 배교하고 하나님께 떠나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과 끝까지 맺어지는 연결되어 있는 우리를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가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